안녕하십니까. 길벗 아카데미 수학과 이대권입니다. 이번 문제 같은 경우는 수학 원이기 때문에 고등학교 이 학년 이 등급 이상으로 잡겠습니다. 일단 문제를 같이 읽어보면은 구간 마이너스 이 파이에서 이 파이까지, 그러니까 주기 두 번 정도 돌아가는 상태죠. 거기서 sin kx 플러스 이랑 삼 코사인 십이 엑스라는 두 그래프가 그려질 텐데, 거기서 아래 뭔가 네모칸에 어려운 이야기가 써 있어요. 그러니까 교점의 좌표가, 교점의 y좌표가, 두 녀석의 교점의 y좌표가 a면은 그 a라는 함수값을 가지는 에프엑스의 x값이 이제 지엑스에 전부 다 포함이 돼 있다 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문제 자체가 아이들 같은 경우 오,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에프엑스 그래프 같은 경우는 일단 사인이기 때문에 주기함수 이런 식으로 그려질 테고, 그래서 문제의 접근 자체가 어렵고, 근데 풀다 보면은 그렇게까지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애들이 이제 그래프 저게 포함 관계 뭐 어떻게 돼 있는 건지 약간 이렇게 헷갈릴 수 있거든요. 여기서 체크 포인트 같은 경우는 많은 걸 얘기해 주진 않고 <clears throat> 그냥 그래프만 그릴 수 있으면은 큰 문제 없다 이기 때문에 사실 좀 체크 포인트를 안 잡겠습니다. 설명하기가 굉장히 난해한 문제이기 때문에 같이 보도록 합시다. 일단 sin kx 플러스 이와 삼 코사인 십이 엑스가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 간단하게 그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삼 코사인 십이 엑스면은 주기가 원래는 코사인 x가 이 파이죠. 그럼 주기가 십이 엑스가 되면 주기가 어떻게 됩니까? 근데 이제 절대값 십이로 나눠가지고 주기가 육분의 파이가 돼가지고 그래프가 엄청 조밀조밀하게 생기거든요. 그럼 최대값 삼일 테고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이게 열두 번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뚜르륵 그려지고 왼쪽에 뚜르륵 그려지게 돼요. 근데 뭐 그렇게까지 다 그릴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사인 같은 경우는 음, 그러니까 사인 케이엑스 플러스 이이기 때문에 이를 기준으로 여기서 이렇게 반복을 하게 돼요. 그래서 얘는 빨간색으로 그리게 되면은 대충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게 될 거다. 이제 그래프의 개형 아이들한테 간단하게 알려주고, 그럼 이 상태에서 저기 아래에 있었던 집합의 포함 관계가 무슨 의미냐면은 교점이 그림상으로는 이렇게 두 개 생기고 나머지도 대충 그려보면은 계속 이렇게 뭔가 교점이 생기겠죠? 그럼 요 녀석 이때의 y값이 a인데 이 노란 선이랑 빨간 선의 교점, 이 x값들이 빨, 노란 선과 하얀 선과의 교점이랑 포함 관계가 저렇게 돼 있어야 된다. 포함이 돼 있어야 된다고요. 그러면 이제 애들이 혼란에 빠지게 되죠. 뭐라는 거야? 그래프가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그러면은 k가 일이라고 가정을 하고 시작을 일단 기본 개형을 그려놓은 다음에 k값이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k값이 커질수록 어떤 형태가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좀 이해를 시켜주면 돼요. 그리고 저는 딱 여기까지만 그리겠습니다. 여기는 파이가 되겠고요. 그러면은 삼 코사인 십이 엑스 같은 경우 시작을 할 때 여기서 아래로 쭉 내려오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요 녀석이 가지는 y값이 a일 테고, 그러면은 저기 앞에서 나오는 에프엑스는 a라고 하는 저 x값은요, 여기랑 여기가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는 해당 노란 선에 저 빨간 선과 교점이랑 포함이 돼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이 점이 어디에 있어야 된다? 지엑스. 우리 오른쪽에 있는 집합에도 포함이 돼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포함이 돼 있으려면은 y는 삼 코사인 십이 엑스랑 이 하얀 곡선과의 교점이 노란색이 있어야 된다는 의미고, 그럼 그래프가 둘 중에 하나, 요 점을 얘가 어떻게 해야 된다? 지나야 된다. 그럼 지나려면 어떻게 생겨야 되는지는 둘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생겼거나 아니면 이렇게 생겨야 됩니다. 그럼 일단 맨 처음 거 이렇게 생겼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사인 함수하고 코사인 함수는 전체적으로 다 대칭이기 때문에 코사인 함수 같은 경우도 대칭, 사인 함수도 대칭이기 때문에 파이를 기준으로 여기를 지나서 이렇게 떨어졌다라는 거는 여기를 지나 이렇게 떨어졌다라는 거랑 똑같은 의미거든요. 즉 이게 반복을 쭉 하다가 여기서 이렇게 도착을 해야 된다라는 의미인 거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똑같이 그래프를 그려보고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를 지나야 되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면은 의미가 없어지게 됩니다. 왜냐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얘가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서 만나고요. 그러면은 여기뿐만 아니라 이 녀석의 교점하고도 만나야 되는 건데 만나지가 않아요. 그래프가 위쪽에서 이런 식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여기의 간격 차보다 여기의 간격 차가 훨씬 좁기 때문에 만나지 않는다. 그래프적으로 큰 의미가 없다라고 말 생각을 하면 되고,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엄밀하게 이야기를 하면은 여기가 주기의 절반이기 때문에 십이분의 파이가 되고요. 이 간격은 십이분의 파이보다 커져요. 근데 여기는 여기가 그래프상, 그림상으로 여기가 훨씬 커지긴 하는데 여기도 십이분의 파이인데 이 녀석은 십이분의 파이가 파이보다 좁기 때문에 두 녀석의 간격이 차이가 생김으로 두 값이 같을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형태만 큰 의미가 있다라고 얘기해주고 끝나면 되겠습니다. 이제 시작을 하면 되는데 <laughs> 사실 앞에 내용이 너무 길어가지고 이게 그래프 자체를 애들이 이해를 못해가지고 설명 자체를 모르거든요. 엄밀히 따지면 이게 체크리스트라고 볼 수 있겠죠. <clears throat> 그럼 그래프상으로 봤을 때 결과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져야 되냐? 어, 무엇이었죠? 어, sin kx 플러스 이의 그래프가 하얀색이라고 했을 때 딱 끝나는 타이밍이 k에다 일 넣었을 때 파이일 테고, 그러면은 삼 코사인 십이 엑스의 주기가 여기서 끝나는 형태를 우리가 만들어 줘야 돼요. 그러면은 반복하는 그래프를 그리고 딱 파이까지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까 팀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기가 육분의 파이이기 때문에 반복을 하게 되고요. 사인, 그냥 사인 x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듯이 여기랑 딱 주기가 끝나는 타이밍에 사인 x의 윗부분이 끝난 형태를 원하는 거고, 이게 일일 때, 그 다음에 이일 때는 주기가 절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끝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똑같이 코사인 x 그래프가 주기가 끝나는 타이밍에 딱 끝나게 되고요. 삼 같은 경우는 두 칸만 움직이고 끝나기 때문에 똑같이 끝나서 되고, 사, 오 이런 것들은 이게 구간이 여섯 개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육의 약수로 나눴을 때만 주기가 이쁘게 딱 끝나요. 그래서 사, 오 안 되고 육 가능하고.
그 다음에 십이부터 육보다 커지면은 주기가 이 윗부분이 끝나는 구간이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코사인의 주기랑 사인 함수가 이런 식으로 이쁘게 딱 따라 딱 떨어지는 상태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육보다 커지는 경우는 존재할 수 없다. 이 만약에 이게 일, 이, 삼, 육 이렇게 자연수라는 조건이 없었으면은 이런 데도 들어갈 수 있게 K값이 세팅이 가능은 한데 그런 상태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불가능하다라고 얘기하고, 그래서 답은 일, 이, 삼, 육 네 가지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정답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출제율은 난이도가 좀 높기 때문에 학교에서 그래프, 그러니까 단순 사인 코사인 갖고 이제 연산을 하기보다는 코사인 그래프랑 사인 그래프가 저런 식으로 변형이 되고 이 녀석들이 패턴이 어떻게 될지 좀 판단을 하는 거는 난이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학교 시험에서 이런 거는 이제 백 점 방지 문제 같은 걸로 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점 오라고 생각을 하고요. 난이도는 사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했어요.